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먼저 이천이십오 년 우리 한국인들의 관심, 또 그 관심을 갖기 때문에 거기에 질문을 걸고 있는 내용을 한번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 어떻게 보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치 퇴근 후에 옷을 옷걸이에 이렇게 걸듯이 지금 질문을 거는 이 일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 한국인들이 전국에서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질문을 걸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 대통령 탄핵 정국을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려가 있고 또 염려를 많이 하고 있는데, 뭔가 이 자기 조절 체계라든가 자기 정화 장치라든가 한국 사회에 이런 게 제대로 작동되고 있기 때문에 이 어려운 과정을 겪더라도 우리 한국인들의 역량, 그에 따른 덕성, 아, 이런 것들이 충분하기 때문에 잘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런 낙관적 전망을 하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다, 우리 사회에 지금 결정적인 지금 뭐, 뭔가 문제점이 생겨나서 아, 이대로 우리 한국 사회가 망할 수도 있다. 아, 이런 어떤 염려까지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 있고 염려하고 있고 또 이렇게 지나고 있는 과정인데요. 여기서 공통된 관심거리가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그동안 우리가 헌법의 어떤 내용으로서 덮어놨던 내용인데, 아, 입법, 사법, 행정 이 세 개의 정부 기관이 서로 견제와 균형의 방법을 통해서 뭔가 그 안에서 아, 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는 것, 아, 이것이 잘 유지되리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대한 관심, 염려, 과연 이게 견제와 균형 방법을 통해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는 것, 이게 잘 유지될 수 있는가, 또 유지되어 왔는가 라는 것, 이 질문이고요. 아, 두 번째는 바로 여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감당해 나아가는 아, 그 입법, 사법, 행정 그 담당하는 분들이 아, 정말 그 입법부는 입법부대로, 또 사법부는 사법부대로, 행정부는 행정부대로 아, 나름대로 자기 정화 장치와 자기 조절 체계가 잘 구축되어서 아, 그 안에서 아, 나름대로 그 역량과 덕성하에서 아, 각각의 기관이 정말 견제와 균형을 이룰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역량과 덕성이 충분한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모두가 지금 아, 관심을 갖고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과연 그런가? 또 하나 세 번째는요. 그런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 한국 사회에 굉장한 지금 아, 위화, 갈등, 대립, 심지어 아, 멸시와 증오가 오가는 이런 상황 속에서 뭔가 그 앞자락에서 또 그 중심에서 한국 기독교인들이 뭔가 거기에 앞장서서 그 분열과 또 갈등과 또 그 안에서 어떤 멸시와 증오를 증폭시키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기독교인 안에서조차도 이런 상호 멸시와 또 한 교회 안에서조차도 이런 정치적 입장을 달리함으로써 거기서 오는 이런 상호 멸시와 어떤 증오의 눈빛이라는 것은 아주 극도로 지금 악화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여기에 대해서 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 세 가지 관심, 이 질문을 가운데 그동안 여기 나름대로 신뢰를 해왔던 것이죠. 우리가 한국 기독교인에 대해서, 그리고 입법, 사법, 행정의 그 관료인들이나 정치인들에 대해서, 그리고 이 세 개의 부서가 같이 이렇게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잘 유지될 것이라고 하는 이 기본적인 신뢰, 이런 것들이 그동안 우리의 헌정 질서하에서 잘 유지되어 왔었는데, 최근에 지금 우리가 일, 이, 삼 계엄령 사건을 비롯해서 지금 이 이천이십오 년을 지나가는 이 과정에서 여기에 대한 근본적인 우리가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얘기는 뭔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불신이라든가 거기에 대한 어떤 신뢰를 다시 한번 고려해보는 이런 어떤 상황을 지금 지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만약에 이게 우리가 불신의 대상으로 우리 모두 국민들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다고 그런다면, 이거는 현존하는 정체성, 또 현존하는 어떤 견제와 균형의 방법, 현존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아니라 그동안 하나의 가정과 전제에 불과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비로소 우리 스스로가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어떤 과정을 겪으면서 과연 이것이 우리가 현존하는 질서, 현존하는 견제와 균형의 방법, 현존한 정체성이 아니라 그런다면, 단지 가정과 전제에 불과했다 그런다면, 그것을 왜 어떤 근거에서 이런 가정과 전제를 해올 수 있었는가? 아, 과연 지금 현재 우리가 이런 현존하는 것이 아닌, 아, 정말 아, 새롭게 이걸 구성해야 되는 것이라고 그런다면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 것인가? 그리고 기존의 헌정 질서가 바로 이런 것들 다 가정과 전제로 놔둔 상태였다고 한다면 뭔가 이 헌정 질서의 결정적 결함이 드러난 거 아닌가? 아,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우리가 회복을 하고 어떻게 재구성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아주 중요한 아, 지금 과정을 겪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